안녕하세요. 부산지방중소벤처기업청 김진엽 주무관입니다. 다음 주에 시행되는 주요 정책과 공고사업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4월 23일 금요일에 소상공인 대상 2021년 업종별 스마트 상점 모집 공고가 있습니다. 주요 협단체를 통해 업종 특성에 맞는 스마트 기술을 보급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회원사 100곳 이상 규모의 업종별 협단체가 신청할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4월 21일 수요일에는 2021년 메이커스페이스 구축 운영사업 공모가 시작됩니다. 올해는 총 28개 내외의 기관을 선정할 예정으로 시설 구축, 장비 구입 등 메이커스페이스 운영에 필요한 비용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4월 19일 월요일에는 중소중견기업의 인공지능 도입 전주기 지원사업의 접수가 시작됩니다. 제조 현장 문제를 인공지능으로 해결하기 위한 전문가 컨설팅과 솔루션 실증 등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주에는 중소기업 협동조합을 중소기업자로 인정하는 중소기업 기본법 시행령이 개정될 예정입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해당 공고일에 중소벤처기업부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거나 국번 없이 1357 중소기업 통합 콜센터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